우. 안녕하십니까. 아, 경기용 핸드사이클입니다. 이제 오늘 어, 대구 장애인 체육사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오늘 내일부터 이 핸드사이클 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우리 장애인 선수들이 어, 타는 이 핸드사이클인데요. 어, 저는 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어, 타려고 합니다. 어, 첫째는 우리 대구의 이 핸드사이클 육상이 어, 많이 보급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저희 체육계 공모사업도 물론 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만 이 핸드사이클을 통해서 이 장애인 체육을 어, 알리고 또 보급 확산하는 어, 그런 어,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이 또 있습니다. 지난해 어, 대만 타이중 방문 때 우리 시종숑 부시장께서 대만에 일 년에 두 번의 이 장애인 사이클 대회가 있다고 합니다. 그 중에 어, 날짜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삼월 중에, 어, 이번 삼월 중에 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한 팔천여 명이 어, 참여하는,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참여하는 그 대회에 꼭 좀 와달라는 그런, 어, 또 부탁이 있어서, 어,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, 타이중 우리 이 핸드사이클 대회에 한번 비장애인이지만 이, 우리 장애인 체육을 알리는 차원에서 핸드사이클을 타고 한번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첫째는 대구 장애인 체육의 이 핸드사이클 보급 확산, 두 번째는, 어, 타이중에서 개최되는, 어, 대회에 또 우리 부시장께서 직접 또, 어, 또 요청해서 또 타이중에 가는 그 두 가지 그 목표로 해서 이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장애인 체육 많은 관심과 또 성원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 또 대구 장애인 체육 화이팅!